이게 피하기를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해서요.
음,
이렇게 해서 F5 누르고 이러면은 딱딱딱 끊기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우스만 움직이면은 딱딱 피하기 하기 좋잖아. 이제 칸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니까 그냥 약간 구상만 하고 있어서 만들려고 뭐 시도한 건 아니고 구상 테스트 하다가 나온 거거든요.
음, 음,
이거 있잖아. 나한테 스피드를 지금 한 30초를 갖다가 1짜리로 줬어.
음.
그 다음에 나한테 이거 한 10초로 10짜리로 주잖아? 그러면 나는 이게 없어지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이거 시간 끝나니까 그 전에 있던 효과가 이렇게 남는다? 보시죠.
아.
이거 남더라? 나 이거 처음 알았어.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 효과 짜락 주면은 지금 해볼까? 지금 이거를 받으면 갈수록 그냥 속도가 1초마다 이렇게 천천히 계속 느려지는 거야, 그냥. 이게 가능한 거야. 이거를 이게 초마다 안 맞춰줘도 이게 되는 거야. 난 몰랐어. 이 기능이 있는지 몰랐어. 그래서 네, 그냥 신기하다 하고 들고 와봤습니다. <laughs> 그거야.